자, 3대3 공방 팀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토토스 원 테란이네요. 초반 가자고 하시는데 초반 가는 게 좋겠죠? 오케이. 바이오닉 할게요. 네. 메카닉 해도 되는 자리인 게 바이오닉 할게요. 네. 간바이트로 아, 바이오 뭔가 신기하게도 게임을 많이 안했는데 손이 풀려있네. 마우스가 되게 잘 움직여지는데요. 뭔가가. 7시 저글. 상대 종족 볼까요? 다 랜덤이었나? 우리 편은 풀토 초이스 한명 하셨고, 저 랜덤, 네. 한번더 랜덤. 와, 이거 게이트가 완전 전진되어 있는데. 건드이려고한 어, 건드려봐. 가스 좀 빨리 파야지. 상대 테란토스 한 명은 뭐지? 토스인가 상대가 토스한명 파란색 토스 방금 정찰 왔잖아요. 아, 저그네. 저오버를트 내가 본거야? o 안본야 본 <목소리> 혹시 <목소리> 저기서 막고있 for Jackie. Order, Scout. Yes, sir. You want a piece of boy. 가끔씩은. 벌써 서가자 너무 가끔씩은. 가끔씩은. 가는게좋가거같은데끔씩아가끔은가자 팀팩되 대고 나서 봐야 돼. 웨딩도 나오고, 오전에 가면은 안 좋아. 좋은 걸못 봐요. 괜히 생마린으로 덤볐다가 아무것도 못하면은... 뭔 좀을 잡을 수도 있겠는데?

아, 방해하지 마세요. 아, CBA 이렇게 방해해줄래? 뭐야, 이거? 그냥 다 하네. 아, 저뒤저 뒤로 뺄 텐데. 나이스 <웃음> <웃음> 탱크 해야되나? 왜 발키리가 쓰고 싶지? 전판도 쓰긴 했는데 다키가땡기네 아, 오케이 오케이 캠플적인 움직임 아니면 마린 탱크나 하, 할까? 그래야겠다 오케이, 마린 탱크 그냥 커맨트는더 지어버려 저거또 언제 들이닥칠지 몰라요 리코 방어할 준비하고요 yes, 저거 뭐하지? 너무 조용한데 이거 막혔어? Piece of me, boy. 왜 이렇게 손쉽게 막혔지? 히드라? 히드 <laughs> 뭐야? 어우씨 왜 저런 상황이 나왔어 히드 칼 <목소리도> 크리 네, 같은 그런 거뽑았 으면 큰일 날 <목소리도> 뻔했 네. Orders received. Roger that. You want a piece of me, Get boy. Part. Orders received. Orders, captain. Right away, sir. State the nature of your medical emergency. Just a minute, go, go, sir. Reporting for duty. Roger that. Reporting for duty. You want a piece orders, me, boy? Reporting for duty. Did someone page Did someone, cage? You? Did it to Did someone page finish. Did Shop finish. finish. Reporting for duty. I can't build there. Can I read you? Reporting for duty. I read you? Roger that. Affirmative. I read you? Did That's someone page Roger that. Yes, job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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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ir. I can't build uh, there. Something's in the way. Order received.

Affirmative. Roger that. I can't build there. You want a piece of me, boy? I read can't build there. Order's received. I can't build there. You can't build oh. there. Oh.

그래도 발 a 이좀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목소들이> <목소리는> <목소리를> <목소리가> 아, 좋아 좋아. 나이스벤즈 뭐야? 이거 깜짝 놀라게. Right 드랍에 대한 대기해 Order, 주실래요? 하시는 건가? Right away, 한방좀 갇혀가지고 그냥 밀어주면 될것 같은데 안전하게 좀더 모아서 가는게 좋을 것 같아요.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나갔네요. 아, 수고하셨습니다.